개똥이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아, 오늘 아, 제천에 눈이 내린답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아, 쓰레기를 하늘에서 쓰레기가 쏟아져서 어, 소금으로 어, 녹이는 작업을 하러 이제 나왔답니다. 이제 제설장 이제 막 도착했어요. 음, 추워서 음, 이제 빙판이 될 수가 있어서 아, 여, 염화칼슘이죠. 아, 염화칼슘은 아니고 아, 천일염이랍니다. 아, 천일염 아, 지금 실러 왔답니다. 아, 옆에, 옆에 보시면 개똥이도 옆에 와서 앉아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자, 아, 저는 어, 여기서 실으려고 한답니다.
당첨되어
근데 여기 보시면 포크레인, 포크레인 있죠? 저기서 이제 작업을 하거든요.
재가입해서 월 십만 원씩 납입하고 있습니다. 남편에게도 청약통장이 있는데 천삼백만 원이 납입된 상태고 더 이상 돈을 넣지 않고 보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니 청약통장에 묵혀있는 목돈이 아깝기도 하더라고요.
아, 육 더블이죠, 육 더블.
청약이 당첨됐으니
포크레인 이제 육 더블로 이렇게 지금 이제 소금을 실는 과정이랍니다. 굵은 소금이에요. 염화칼슘은 아니고 아, 굵은 소금이랍니다. 한 바가지, 두 바가지면은 아니 가득 아주 아, 통 가득 이렇게 찬답니다. 아, 다 실었답니다. 이제 가라고 신호로 빵 그러면은 이제 출발하면 된답니다. 가자, 개똥아. 아유, 지금 이제 출발. 빵 하면은 이제 다 실었다고 출발하라는 소리예요. 아, 이쪽 편에 제가 차 대기가 좀 불편해서 아, 바깥에서 아, 소금을 실었답니다. 지금 소금 세 탕째 뿌리거든요. 세 번째 탕. 한 다섯 통, 여섯 통은 뿌려야 돼요. 제 담당 구역을 <coughs> 소금을 뿌리려면은 그 정도 걸린답니다. 눈길 어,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